지난번에는요, 제가 오세요 오세요, 청약은 무조건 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잘 분석하고 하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미녀, 부미녀로 활동하고 있는 이현진입니다. 서울에서요, 줍줍 물량이 또 나왔습니다. 지난번에는요, 제가 오세요 오세요, 청약은 무조건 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잘 분석하고 하세요 여러분, 신중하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즘 서울에서요, 이 줍줍 물량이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줍줍, 무순위 청약이라고 하죠. 요즘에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걸까요? 지난달하고 그리고 이제 이번 달 들어서 조금 줍줍 물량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요, 미계약분이 많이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작년에 청약 열기, 막 광풍을 불고 서울에 엄청 경쟁률이 높을 때는 줍줍 물량이 거의 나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특히 부적격 당첨 사례가 많았지 이렇게 미계약분은 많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요, 미계약분이 대거 나왔습니다. 오늘요, 줍줍 물량이 나온 단지를 저와 함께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강북구에서 나왔고요. 칸타빌 수유 팰리스입니다. 앞서서요, 제가 줍줍 영상을 좀 늦게 올려드렸더니 청약하기 전에 미리 알려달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번에는 미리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11일이고요. 이날 청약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 청약을 할 때 입주자 모집 공고를 살펴보시나요? 보통 서울에서는 이 줍줍이 워낙 경쟁률이 세기 때문에 뭐 그냥 보지도 않고 무조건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무순위 입주자 모집 공고를 가지고 왔어요. 보시면 특별히 다른 내용은 없고요. 여기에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은 여기 노란색 표시로 되어 있죠. 당첨된 주택은 투기 과열지구에서 공급이 된다. 서울은 전체가 지금 투기 과열지구로 묶여 있죠. 그래서 재당첨 제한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아파트에 청약을 하시고 당첨이 돼서 계약을 하게 된다면 10년 동안 다시 재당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세대원 전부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10년 동안 세대원 모두가 아파트 청약을 다시 할 수 없다는 점, 그래서 10년 전매 제한, 재당첨 제한이 걸렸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여기에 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4월 11일 월요일 9시부터 오후 5시 반까지가 인터넷 청약이고요. 그리고 줍줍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목요일 4월 14일이고요. 그 다음에 계약은 4월 21일부터 22일까지 진행이 되네요. 생각보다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지금 10일 안에 청약이 접수를 하고 당첨자 발표도 하고 계약 체결까지 모두 진행이 돼야 되는 그런 좀 빠듯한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입주 시기가 나와 있죠. 2022년 6월. 그러니까 6월이면은 지금 두 달 뒤죠. 입주가 굉장히 빠른 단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4월이니까 두 달 뒤에 6월 되면 입주할 예정입니다. 자, 이 단지는요, 후분양 아파트예요. 여러분, 이게 후분양 아파트는 먼저 아파트를 짓고 난 다음에 청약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입주 시기가 빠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분양은 선분양과 후분양이 있다는 거 아시죠? 선분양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청약을 하고 2, 3년 뒤에 입주를 하는 거고요. 이 후분양 아파트는 아파트를 먼저 짓고 그 다음에 청약을 진행하는, 그렇기 때문에 입주 시기가 굉장히 빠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번에요. 줍주 물량이 꽤 많이 나왔어요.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강북구에 있고 강북 종합시장 안에 들어있는 단지거든요. 총 세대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216가구로 구성이 돼 있어요. 우리가 뭐 대단지 이러면 보통 1000세대 이상을 말하는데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200가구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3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가 이렇게 한 채, 두 채, 세 채 이렇게 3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비교적 소규모의 주상복합이고요. 그런데요, 지금 문제는 여기서 무려 놀라지 마세요. 198가구가 미계약이 나와서 이 줍줍 물량으로 모두 쏟아졌습니다. 자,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지금 보면은 216가구에서 198가구를 빼보세요, 여러분. 자, 제가 미리 계산을 했어요. 저도 산수가 빠르지 않아서. 자, 18가구만 계약이 완료가 됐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다 줍줍 물량으로 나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조금 자세하게 그러면 이 단지의 입지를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네이버 지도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요. 여기 보면 칸타빌 수유팰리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단지는 강북 종합시장 안에 있어요. 그래서 지도를 이렇게 확대해 보면 여기에 시장 안이기 때문에 다양한 인프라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좋은 점이라고 하면 뭐 집 앞에 바로 나가서 뭐 상가나 뭐 음식점, 카페, 여기 보니까 뭐 치킨집도 있고요. 뭐 편의점도 굉장히 많네요. 마트도 많고 이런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 그런데 조금 단점이라고 한다면 집에 들어가기가 좀 복잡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장 아니기 때문에 뭐 역에서 내려서 간다던가 아니면은 자동차를 타고 이 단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지하철은 수유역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수유역이 가까이 있긴 한데요. 지금 제가 걸어서 보니까 한 10분? 10분 정도가 걸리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뭐 이 정도면 뭐 역까지는 크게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에 입주가 6월로 굉장히 빠르다. 네, 그런 특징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수유동에 이렇게 이 안에는 새 아파트가 별로 없는 편이에요. 왜냐면 시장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시장 종합상가를 재정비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 단지가 왜 이렇게 물량이 많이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앞서서 지금 무려 198가구가 줍줍 물량이 나왔다고 했는데요. 여기가요, 앞서서 청약을 진행을 했었는데 본 청약에서 청약 경쟁률이 좀 낮았어요. 지금 보면은 제가 먼저 78제곱미터를 여기서 갖고 왔는데 이 단지의 주력 평형이 78제곱미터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들 아는 32평형이고요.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최저 가점이 20점이었어요. 커트라인이 진짜 낮죠. 왜냐면은 서울에서는 지금 뭐 만점짜리도 작년에 엄청 많았고 보통 60점 이상이 돼야 당첨이 되고 최저 점수도 뭐 50점 이상이 대부분 넘었는데 여기는 청약 가점이 굉장히 낮았어요. 20점. 저도 청약이 하면 됐을 만한 그런 점수입니다. 자, 그런데 이 주력 평형에서조차 이렇게 커트라인이 낮았는데요. 지금 보니까 제가 여기 보니까 지금 19제곱미터 평형이 나왔어요. 굉장히 작은 평형이었는데 여기는 커트라인 점수가 더 낮았어요. 지금 보니까 12점이 최저점으로 나왔어요. 와, 대박! 서울에도 제가 할 수 있는 청약 가점이 있었네요. 저는 일단은 제가 다주택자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20점이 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서울은 얼씬도 못했는데 여기는 그만큼 접근할 만큼 청약 가점이 굉장히 낮았던 단지입니다. 자, 그리고요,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지금 서울에서 1순위 청약 미달 단지가 나왔어요. 아니, 보통 서울은요, 1순위에서 미달되는 단지가 거의 나오지 않거든요. 2순위까지 가지를 않아요. 보통 1순위에서 대부분 마감이 됐고 워낙 청약 경쟁률도 치열해서 몇백 대 1, 몇천 대 1이 나왔었고, 제가 앞서서 지난달에 찍은 영상 같은 경우에도 줍줍이 막 몇천 대 1 이렇게 경쟁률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서울에서 1순위 미달이 나온 건 굉장히 놀랄 만한 일입니다. 제가 좀 자료 조사를 해봤는데요. 서울에서 이렇게 1순위 미달 단지가 나온 게요, 여러분, 1년 반만이라고 해요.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죠. 자, 그리고요, 제가 또 하나 취재를 하고 분석을 해봤는데, 여기가 1순위 청약 미달이 됐는데 중요한 건 이런 점이에요, 여러분. 부적격 사유로 미달이 난 게 아니었고요. 계약 포기로 인한 미계약이었어요. 여러분, 이 말을 제가 다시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부적격이라고 한다면 청약에 내가 자격이 안 돼서 잘린 거고요. 그런데 계약 포기로 인한 미계약은 뭐냐면요. 청약에 넣고 당첨이 됐어도 저 계약하지 않을게요. 자발적으로 계약을 포기한 사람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이 단지가 청약 경쟁률이 낮고 미달 사태가 나왔을까요? 바로 제일 중요한 점은 저는 이거였던 것 같아요.
분양가가 좀 너무 비쌌어요. 제가 보기에도 분양가가 좀 너무 높게 나오지 않았나 싶었거든요. 처음에 이 단지가 제가 알기로는 분양가를 책정을 했다가 그 다음에 다시 조금 더 높여서 분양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조금 분석을 제대로 못하고 분양가를 너무 높게 측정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여러분 그러면 분양가가 얼마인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제가 앞서서 이 단지는 78제곱미터가 주력 평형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단지 분양가가 10억 3,800만 원에서 최고 10억 8,840만 원까지 측정이 됐어요. 여기에 뭐 층이나 뭐 동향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최고 가격은 10억 8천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뭐 여기에 옵션 넣고 뭐 이렇게 하면 11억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서울 강북구에서 서울 강북구에서 32평형이 11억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분양가가 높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10억 이상이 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나오지 않고요. 이거를 현금으로 마련을 해야 되는데 사실 좀 굉장히 강북치고도 분양가가 비쌌고 실수요자들에게 부담이 될 수 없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주변을 좀 조사를 해봤어요. GS건설이요. 최근에 지난달에 북서울 자이 폴라리스 미아 3구역을 재개발한 단지를 분양을 했었는데요. 그때 34평형, 우리가 말하는 국민평형 84제곱미터가 분양가가 지금 보니까 9억에서 9억 2,700만 원에서 10억 3,100만 원으로 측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제가 한번 써볼게요. 최고가 10억 3,100만 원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확연히 비교가 되시죠? 32평형 이 단지가 10억 8,840만 원이 10억 8,840만 원이 최고 높은 가격인데 주변에 분양한 새 아파트 34평형 84제곱미터 이거보다 오히려 평형이 더 큰데 최고 가격이 10억 3,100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평형이 더 큰데도 여기가 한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 더 쌌으니까 당연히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여기가 분양가가 비싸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보니까 조금 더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1순위 미달단지가 1년 반 만에 서울에서 나온 거고요. 줍줍 물량이 세대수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요, 강북에서 분양가가 좀 비쌌다는 점이 이 단지가 이렇게 계약이 저조한 이유가 됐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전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세대수가 뭐 200세대가 좀 넘는 수밖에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대단지에 비해서는 커뮤니티가 좀 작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설 같은 게 요즘에 커뮤니티 시설이 엄청 좋잖아요. 뭐 안에 뭐 헬스장, 뭐 골프 연습장, 뭐 수영장까지 있는 이런 대단지가 많은데 거기에 비해서 인프라가 좀 부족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가 주차 세대수가 좀 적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한 가구에 한 세대 정도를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조금 아무래도 요즘 두 대 있는 집도 되게 많잖아요. 그런 점도 좀 부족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사실 좀 이 부분이 걸리는데 아무래도 단지가 시장 안에 있어서 시장을 이렇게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도보로 다니기엔 좀 괜찮지만 이게 차량을 가지고 낮 시간에 다니기에는 좀 복잡하지 않을까? 그래서 막 집에 빨리 가고 싶으신 분들은 좀 다니면 좀 이렇게 화가 날 수도 있는 <laughs> 그런 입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저는 집에 갈 때 이렇게 직선 코스 좋아하거든요. 큰 도로로 해서 쭉쭉 집에 들어가고 주차를 빨리 하고 이런 편리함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시장에는 계속 기다려줘야 되잖아요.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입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러분 제가 뭐 분양가라던가 뭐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여러분에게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좀 신중하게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줍줍 물량이 나왔지만 이번에는 무조건 보지도 말고 무조건 청약이 아니라 좀 신중하게 입지 분석을 하시고, 그리고 10억이 지금 넘기 때문에 32평형 같은 경우에는 자금 마련에 대한 분명한 계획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줍줍 물량이 서울에서 나왔는데요. 고민해 보시고 현명하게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더욱더 힘을 내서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